비타민 E입니다. 비타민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늘 소개해준 비타민 E는 어, 밑에 보면 여기 succinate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독특한데 항암 치료할 때, 암 종양 치료할 때 이게 좀 도움이 돼서 여러 가지 비타민 E가 있는데 보통 비타민 E를 토코페롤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토코트리에놀도 있어 두 종류로 나는데 토코페롤, 토코페롤은 다 비타민 E고 토코트리에놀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비타민입니다. 토코트리에놀도 뿌꾸 아버지가 벌써 칠, 팔 년 전부터 세모고에 소개하셔갖고 그냥 일반적인 비타민 E인 토코페롤보다도 우리 세모고 집사님은 토코트리에놀 많이 먹는데 둘 중에 어떤 거라도 먹일 상관없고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개씩 개고양이 꾸준히 먹이라고 그러고 지용성이기 때문에 체내 축적할 위험도 있는데 그래서 장점이나 단점이거든요. 개고양이한테 맞는 거를 매일 먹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사람 거 일주일에 한두 알씩 꾸준히 먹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. 세포막, 또 세포는 그 지질로 돼 있어 갖고 비타민C나 그런 수용성 항산화제 갖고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지용성 항산화제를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또 세포라든지 세포막 같은 데도 보호해야 되고 뇌 같은 것도 보호, 저 항산화를 보호해야 되려면은 수용성 비타민이 저기 수용성 비, 저기 수용성 항산화제, 그리고 지용성 항산화제를 동시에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비타민이 아무튼 여러 가지 있는데 세모고 집사님들은 아마 이 succinate 먹이는 걸로 알고, 얘는 독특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비타민 E가 액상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, 되어 있는데 얘는 액상형이 아니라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먹이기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사백 아이유 한 해, 하나가 이백육십팔 밀리리터 되어 있고 사백 아이유 되어 있고 그 중에 succinate 호박산염이라고 그럽니다. 요거를 칠십사 밀리리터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한 캡슐에 이렇게 들어있고 이게 백 개 들어있는데 가격이 좀 나갑니다. 이 뉴트리콜로지가 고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꽤 나가기 때문에, 음, 항암 치료, 종양 치료 하시는 분들 이거 먹시는데 그냥 건강 차원에서 먹이셔도 상관없습니다. 일주일에 건강 차원에는 일주일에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먹이고요. 만약 항암 치료한다면 아주 상태가 나쁘다면 집중적으로 매일 한 알이나 반 알씩 먹이시고요. 어, 상태가 좀 그나마 괜찮다 그러면 이틀에 한 개 정도 먹이시면 좋습니다. 비타민이라서 계속 축적시키는 건 나쁘지만 그렇다고 항암 치료하는 건 수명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 집중 치료해야 하기 때문에, 어, 그 갭을 잘 챙겨갖고 매일 먹일지 아니면 이틀 하나 정도 먹일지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냥 건강한 케이스면 일주일에 한두 알 먹이시면 되고, 그 뭐야 화식 같은 거, 아, 생식, 화식 생식 만들 때도 비타민이 넣어야 될 텐데 이런 거 넣으시면 되죠. 액상형으로 낸 거는 오히려 상폐되고 어려울 수 있는데 가루로 된 건 있거든요. 그래서 드라이 비타민이 두 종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succinate고, 어, 그냥 일반 비타민도 있습니다.
보통 우리 몸이 작살나는 거는 이제 항산화의 반대죠. 예. 그러니까 산화된다고 그러죠. 이때는 어디서부터 이제 작살나기 시작하면은 산화 스트레스가 오는 건 세포부터 옵니다. 세포, 막 세포부터 오는 거거든요. 몸의 기본 단위가 세포인데 거기서부터 작살나기 때문에 그걸 막아주는 게 이런 비타민이 지용성 그 항산화제를 자꾸 먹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거든요. 이런 건 비타민 C 갖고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어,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의 미토콘드리아, 뿌꾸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그 장기 중에 하나가 미토콘드리아인데, 어, 요 미토콘드리아의 지질 부분부터 또 이제 산화가 시작했고 늙기 시작하고 이제 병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몸이라든지 개, 고양이도 몸이 그 지질로 된 부분이 있거든요. 기름은, 기름으로 이루어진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는데, 그 중에서 기름으로 이루어진 부분에 지방질의 산화를 막는 거는 이런 비타민 E가 가장 기본이라서 뿌꾸 아버지 계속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비타민 E 먹여라는 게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개, 고양이, 사람의 몸에 지방질 산화를 막는 것이 가장 기본이거든요. 그리고 모든 병이라든지 질병의 원인이고 노화의 원인이 그 체내의 지방질 산화부터 시작되거든요. 세포막, 세포, 미토콘드리아가 늙어지니까. 그래서 비타민 C나 이런 거 갖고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때는 비타민 E 먹으셔야 되는 거거든요. 오늘 소개한 비타민 E는 이런 항산화보다는 암 종양 치료에서 succinate라고 그랬는데 숙신산이라고 그러는 건데 이거 호박산염이라고 그러거든요. 가격이 좀 비쌀 수 있는데 어, 암 종양 치료할 땐 이런 것도 한번 어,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apoptosis라고 그래갖고 항암 치료할 때 세포가 자살해야 되거든요. 세포가 죽지 않고 살아갖고 계속 커지는 게 암덩어리가 되거든요. 병든 세포는, 어, 아픈 세포는 자기가 알아서 죽어줘야지만 되고 건강한 세포만 남아야 되는데, 어, 병든 어떤 병신세포가 더 커져가지고 몸 전체를 병신으로 만드는 그런 작동을 하게 되는데, 어, 기본적으로다가 세포 자살 사멸인데 그게 안, 작동이 안 되는 몸에서 이제 암이 늘어나는 겁니다. 그래서 세포 자살을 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유방암에서도 이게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항암 치료 중에서 유방암이라고 됐고, 알파 토코페릴, 아, 그리고 이 호박산 succinate는 어, 토코페롤 중에서도 알파 토코페롤입니다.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사백 아이유인데 두 알 정도씩 하루에 매일, 어, 해서, 어, 두 알 정도씩 먹인다는 게 있거든요. 그리고 폐 속의 적혈구 오줌 독성 같은 것들 보니까, 어, 폐에도 좋다는 얘기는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개 고양이 같으면은, 어, 개 고양이 같으면은 그냥 이틀에 한 번 정도씩 암 집중하고, 만약에 암이 좀 낫다 그러면 일, 일주일에 한 두세 알 정도씩 해서, 어, 먹이시면 됩니다. 어, 매일 먹이는 것도 또 이게 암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또 비타민 E가 쌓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심하지 않은 암에서는 이, 삼 일에 주에 이, 삼 일, 두세 번 정도고 말기암 같은 경우 집중적으로 그냥 하루에 한 개씩 정도나 반알씩 먹으시면 됩니다. 얘는 또 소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드라이 비타민이니까 하고 어 그냥 여분인데 톡, 드라이로 된 것들을 대부분 비타민 E는 액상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토코페롤인데 뒤에 페롤이 아니라 페닐로 붙은 것들이 아마 어, 드라이로 될 수 있어요. 그 에스테라, 에스테라기를 붙여갖고 드라이를 만들 수 있는 비타민 E가 있는데 그냥, 그냥 주소만 듣고 한쪽 귀로 한쪽 흘리십시오. 값이 조금 나서 이거 꽤 몇만 원 하거든요. 비타민 E가 비싼 게 아닌데 어, 몇만 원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succinate에서 동이한테 하나를 먹이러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뿌꾸 아버지가 동이한테는 아주 아픈 애한테 이런 거 먹이고 뿌꾸 아버지도 이거 맛도 못 본 겁니다.